오늘 설명드릴 게임은 뉘른베르크라는 게임이 되겠습니다. 길드 운영을 잘 해서 이제 점수를 가장 많이 내는 플레이어가 이기는 게임이고요. Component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가장 왼쪽에 보이는 게 맥주 compo고요. 여기 있는 게 빵, 여기 있는 게 재화 compo입니다. 그리고 여기 큰 보드판이 보이시는 게 길드 보드판인데요. 이거는 이제 인원수에 따라 다릅니다. 2인플 설명을 드릴 거기 때문에 1, 2, 3번에 길드 보드판이 준비된 걸 보실 수가 있고요. 여기에 있는 건 turn marker입니다. 그래서 turn marker를 턴 순서에 맞게 이 좌측에 두시면 되고, 여기 있는 게 길드 위험 타일이라는 겁니다. 그리고 길드 위험 타일, 여기 있는 게 각 길드의 길드 타일들 이렇게 준비를 하시고요. 하단 쪽에 보시면은 길드 장인 타일이 이렇게 세팅된 모습을 보실 수가 있는데, 이 길드 장인 타일은 여러 장이 있는데 섞으셔가지고 가장 이쪽 상단부에 있는 건 두 장, 나머지는 한 장씩 이렇게 배치를 합니다. 배치할 때 순서는 가장 하단부터 이렇게 배치를 해 나가시면 되겠습니다. 다른 길드도 동일하게 그렇게 배치를 하시면 되고, 위에 보시면 이제 이런 타일들이 손님 타일입니다. 손님 타일은 이 길드 장인 타일과 모양이 전혀 다르죠. 그래서 이 손님 타일들도 위쪽에 가장 왼쪽 부분을 비워둔 상태로 창가에 하나씩 해서 이렇게 세 개씩 모두 배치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손님 타일은 이런 주머니 하나를 준비하셔가지고 그 주머니에서 뽑으셔가지고 이렇게 배치를 하시면 괜찮으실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여기 아래쪽을 보시면 각 플레이어가 25달러를 갖고 시작을 하시고, 이거는 금고 타일입니다. 그래서 이 게임에서 유일하게 이 달러는 공개가 안 됩니다. 하지만 설명을 위해 이렇게 공개를 해 놓은 거고요. 원래는 이 금고 타일로 달러는 덮고 게임을 시작한다, 그렇게 보시면 되고, 여기에 있는 길드 카드는 게임을 하시면서 액션을 하실 때 사용이 되는 카드입니다. 카드는 이 길드 보드판과 동일한 카드만 사용이 됩니다. 그래서 인원수에 따라 이 길드 보드판이 늘어날 수도 있는데 그때는 이 길드 카드도 늘어나겠죠. 지금은 3개이기 때문에 이 길드 카드는 각 플레이어가 동일한 걸 3장씩을 받은 상태로 시작을 하시면 되고, 각 길드의 상품들 종류별로 하나씩 받고요. 여기 보이시는 대리인들 4개를 갖고 시작을 합니다. 이 아래쪽에 보이시는 건 패스 토큰입니다. 그래서 모든 플레이어가 이렇게 구성물을 갖고 시작을 한다. 그래서 모든 플레이어가 이렇게 구성물을 갖고 시작을 하시면 되고요. 이제 게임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게임은 총 4라운드로 진행이 됩니다. 4라운드로 진행이 되고요. 점수가 가장 높은 사람이 이기는 게임이고요. 점수는 여러 가지 조건으로 얻을 수가 있습니다. 그거는 이제 게임 막바지 부분에 설명을 드리고, 자, 한 라운드는 3단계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첫 번째가 계획 단계, 두 번째가 액션 단계, 세 번째가 차례 종료 단계입니다. 그래서 세 개의 단계가 끝나고요. 첫 번 라운드는 계속 반복이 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어떤 플레이어는 완전히 패스를 한 플레이어가 있으면 그 라운드 동안은 완전히 이제 패스가 된 거지만, 이제 패스를 안 한 플레이어들은 다시 그 라운드를 시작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한 라운드는 여러 반복이 될 수 있다는 걸 일단은 미리 설명을 드리고요. 세팅 부분에 대해서 조금 더 설명을 드리면, 여기에 있는 이 열쇠 마커들이 길드 마스터 마커입니다. 그래서 이 길드장인 타일들이 놓인 위치에 이 열쇠 표시가 있는 곳이 곧 이 길드의 길드 마스터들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여기는 7, 여기는 3, 여기는 3이 길드 마스터입니다. 그래서 여기서 가장 길드 마스터 중에 이 숫자가 높은 곳에 이 위험 길드 타일을 놓게 됩니다. 그래서 이번 라운드는 여기 맥주장인의 위험 길드 타일을 놓은 거라고 보시면 되고요. 이 길드 위험 타일은 다음 라운드에는 무조건 다른 길드로 옮겨져야 됩니다. 다음 라운드 때 만약에 여기 길드 마스터의 숫자가 여기가 제일 높아도 여기는 제외가 되고 여기나 여기서 높은 곳으로 요 길드 위험 마커가 또 놓일 거라는 거, 그것도 미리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자, 그래서 첫 번째 계획 단계를 하게 되면은 이제 모든 플레이어들이 내가 어떤 길드에서 액션을 할 건지 고민을 해보시고 이 세 장 중에 정하셔야 됩니다. 내가 만약에 세 길드에서 모두 액션을 하실 생각이 있으시면 이렇게 세 장을 모두 뒤집어 두시고 대리인을 하나씩 이렇게 배치를 해 놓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어떤 플레이어는 두 장만 놓을 수도 있고 어떤 플레이어는 또 세 장을 놓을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모든 플레이어가 이렇게 계획된 카드를 뒤집어서 앞으로 놓고 대리인을 놓는 게 계획 단계입니다. 그리고 여기서 주의하셔야 될 건 계획 단계 때 자신이 계획한 이 길드 카드를 꼴찌, 여기서 턴이 가장 마지막인 사람부터 공개를 하셔야 됩니다. 이제 이렇게 배치를 하셔야 된다는 겁니다. 공개가 아니고. 그래서 마지막 플레이어가 자신이 계획한 카드를 놓으면 그 다음 플레이어가 또 놓고, 그래서 선 플레이어가 가장 늦게 자신이 계획한 걸 이렇게 배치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하시면 계획 단계가 끝나고요. 그 다음 이제 액션 단계가 됩니다. 액션 단계가 되면은 액션 단계는 네 가지 액션 중에 하나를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첫 번째 상품 판매. 상품 판매는 여기 보시는 것처럼 이제 이 길드마스터에 있는 숫자가 곧 거기에 상품을 판매하는 가격이 된다고 보실 수 있습니다. 액션을 하실 때는 무조건 1번부터 진행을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1번에 계획한 모든 플레이어들은 일단 이 길드 카드를 공개를 합니다. 자신은 어떤 카드가 이제 여기 길드 카드인지 알고 있으니까 이제 계획된 카드를 이렇게 공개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나머지는 뭐 공개를 안 된 상태로 이렇게 있을 거고, 공개된 카드는 이렇게 오픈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모든 플레이어가 1번에 내가 계획 단계 때 계획한 길드 카드가 있다면 이렇게 모두 동시에 공개를 한다. 이렇게 공개를 하시고요. 첫 번째 상품 판매는 말 그대로 여기 길드 마스터에 있는 숫자만큼 돈을 받고 그 해당 상품, 길드의 상품만 구매, 판매를 여기서는 판매가 가능해요. 이렇게 놓으시고 7달러를 가져오시면 되겠죠. 이게 판매 액션입니다. 그래서 다른 길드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판매를 하실 수가 있는데 일단 1번부터 모든 액션이 이루어진다는 거, 그것만 잊지 않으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두 번째 액션은 손님, 여기에 있는 손님을 데려오거나 그리고 턴 순서가 변경이 되는 액션입니다. 그래서 손님 구매 및 턴 순서 변경 액션입니다. 그리고 어떤 액션을 하시든 액션이 완전히 완료가 되면 이 대리인을 가장 상단에 배치를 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액션이 끝난 이 길드 카드는 이 패스 토큰 아래에 이렇게 배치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모든 플레이어들이 이제 뭐 여기서 액션이 끝나면 이렇게 대리인들이 올라갈 것입니다. 자, 이제 두 번째 액션, 손님 타일 구매 및 턴 순서 변경. 여기서 내가 원하는 이제 손님 타일을 가져오는 겁니다. 이 위에 보시면 별이 있고 달이 있고 뭐 이런 무한대 표시가 있는데, 여기 보시면은 이런 참조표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별이랑 달이랑 해 뭐 이런 것들이 있고, 게임이 종료될 때 해들은 게임이 종료될 때 뭔가 점수를 주는 손님들이고요. 달은 이제 라운드 끝에 발동이 되는 타일들이라고 보시면 되고, 별은 갖고 오는 즉시 발동이 되는 타일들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별 타일은 갖고 오는 즉시 발동이 되고 다시 더미, 이런 주머니 제가 준비하라고 했잖아요. 이 주머니로 다시 들어가는 타일들이라고 보시면 되고, 별이나 해는 그냥 한번 구매를 하면 가지고 있다가 라운드 끝에마다 계속 발동을 하고, 얘는 게임이 끝나고 발동을 하는 그런 손님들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여기 비용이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보시면은 여기에 있는 손님을 데려가기 위해선 해당 맥주 상품 하나와 이 박스 모양은 내가 원하는 상품, 당연히 맥주도 포함입니다. 그래서 원하는 상품 아무거나 하나를 같이 내면 된다 이겁니다. 여기에 있는 거는 선택사항입니다. 맥주 2개를 내거나 아니면 맥주랑 아무거나 상품 2개, 총 3개를 내야겠죠. 그래서 여기에 있는 손님이든 여기에 있는 손님이든 여기에 있는 손님이든 이렇게 비용을 내고 가져올 수 있는 게 이제 손님 구매 액션입니다. 손님을 구매를 하게 되면 일단 두 가지 일이 더 발생을 하는데요. 일단 자신의 턴이 만약에 빨간색 플레이어가 이 액션을 했다면 이렇게 제일 위로 올라가게 됩니다. 그리고 다른 플레이어들은 이렇게 일단 턴이 밀리고요. 여기 이미 이제 다른 플레이어들이 자신 것을 포함해서 이렇게 다른 플레이어들이 이런 액션들을 해서 대리인이 올라가 있는 개수만큼 돈을 받습니다. 그럼 저는 2달러를 받게 되겠죠. 위에가 있으니까. 그리고 나는 모든 액션이 만약에 끝났다 그러면 다시 이제 모든 액션이 끝났다는 표시로 마지막에 대리인을 올리고 사용된 길드 카드는 또 이렇게 패스 토큰 밑으로 들어가겠죠. 이게 이제 두 번째 액션에 대한 설명이고요. 세 번째는 상품 구입입니다. 그리고 여기 두 번째 액션에서 조금 더 설명을 드릴 게 있는데, 여기서 이제 손님을 구매할 때 아무 상품이나 이제 지불을 하는데 다른 길드 상품도 이곳에 들어갑니다. 만약에 내가 이 손님 타일을 구매하면서 다른 아무 상품이나 냈을 때 그 상품들도 다 이 길드 창고로 들어간다는 겁니다. 그 해당하는 손님이 있는 길드 창고로 다 들어간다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거 두 번째 단계의 두 번째 액션의 추가적인 설명이고, 세 번째는 상품 구입입니다. 구입은 이제 인원수에 따라서 첫 라운드에만 제한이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보시면 5인풀을 하실 경우엔 네다섯 명이 이쪽 길드에서만 만약에 구매를 한다 하면은 한 사람당 상품은 하나만 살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식으로 첫 라운드에만 구입 제한이 있다는 규칙, 특별 규칙이 있다는 겁니다. 만약에 2인풀이시라면 제한이 없습니다. 최대 3개까지 구매를 하실 수가 있습니다. 만약에 내가 여기서 상품을 구매를 하겠다 하면은 하나당 7달러씩 내시고 최대 3개까지 구매가 가능하다는 겁니다. 그래서 각 길드에서 그런 구매 제한이 첫 라운드에만 있고 여기 특별 규칙을 참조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이게 상품 구입이고요. 패스 액션은 뭐냐면 내가 만약에 이 길드에 내가 액션, 이 계획 카드를 계획했는데 액션을 갑자기 하기 싫을 수도 있잖아요. 그러면은 이 카드는 다시 이렇게 패스 토큰 밑으로 내려오고 그 계획했던 대리인도 위로 올라가야 합니다. 그래서 내가 액션을 안 하고 패스를 했어도 저렇게 올라가진다. 그래서 이게 네 번째 패스 액션입니다. 자, 이렇게 모든 플레이어가 1번 길드에 계획한 걸 끝내면 이제 2번 길드에 계획한 길드 카드를 모두 공개하고 또 턴 순서대로 액션을 하시고 여기도 마찬가지고요. 그래서 그런 식으로 계속 돌아갑니다. 자, 여기까지 만약에 액션을 마쳤는데도 이렇게 대리인이 남은 사람이 있을 수 있습니다. 대리인이 남은 사람이 있으면 다시 이 계획 단계가 들어갑니다. 그래서 다시 내가 하고 싶은 계획을 카드를 또 이렇게 배치를 하시고 꼴찌 턴부터 다시 이 길드부터 계획한 사람은 오픈하고 다시 이거를 계속 반복을 하시고 나는 더 이상 할 것이 없다. 대리인이 없으면 이제 액션을 할 수가 없기 때문에 할 게 없겠죠. 그때는 이 패스 토큰을 이렇게 달 토큰으로 놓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모든 플레이어가 이렇게 달 토큰으로 돼 있으면 이번 라운드의 액션 단계는 종료가 되게 됩니다. 그래서 액션 라운드는 이렇게 종료가 되고요. 액션 단계가 끝나면 다음 플레이어가 라운드가 종료가 되고요. 라운드가 종료가 되면 이제 7가지의 이 행동이 나오게 됩니다. 자, 일단은 조합장의 선호도 선택. 자, 조합장의 선호도 선택은 뭐냐면 우리가 이제 이런 액션들로 상품을 사기도 하고 팔기도 하고 해서 이제 각자 상품들이 여기 이제 있을 겁니다. 그래서 이 조합장 선택은 해당 길드의 가장 이 맥주 상품, 이 맥주 길드에서 맥주 상품이겠죠. 이 맥주 상품이 많은 사람이 이 라운드가 끝났을 때 이거를 가져갑니다. 그리고 요것도 가져가고요. 길드마스터 타일. 그래서 가져가는 게 이거랑 이거랑, 만약에 여기가 위험 길드로 채택된 길드였다면 이 위험 길드 타일도 가져가게 됩니다. 그래서 각 길드의 상품 개수를 비교해서 가장 많은 사람이 길드 타일 이것과 길드장인 타일 이렇게 가져간다. 이게 첫 번째 라운드가 종료되고 첫 번째 체크해야 될 거고요. 그리고 만약에 동률이라면 돈이 많은 사람이 가져가게 됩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모든 대리인을 재소환해라. 이 위에 있는 일꾼들 가져오란 소리입니다. 그럼 모든 플레이어들이 이렇게 일꾼을 가져오는 게 두 번째고요. 그 다음 모두 3탈러씩 받고요. 그 다음에 패스 토큰으로 뒤집으라는 겁니다. 여기 달 토큰 돼 있는 걸 다시 이렇게 패스 토큰으로 다음 라운드 할 준비를 하시고요. 조합장 옮기기. 조합장은 이제 여기입니다. 여기 있는 것들을 이렇게 하나씩 내려옵니다.
자, 이렇게 모두 내려오는 게 조합장 옮기기입니다. 그렇죠? 다음 라운드 가격이 어떻게 변하는지 모두 알 수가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다 이렇게 내려오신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게 조합장 옮기기, 그 다음 숙소 채우기. 숙소는 가장 좌측에 있는 손님은 다 버려지고요. 이렇게 다 버려지고 이렇게 다 왼쪽으로 가고 나머지 빈 곳엔 다시 손님들이 채워집니다. 그래서 손님들을 채우시면 되고요. 그 다음 일곱 번째는 새 명성 문장 선택. 아까 제가 말한 요 위험 길드, 여기 숫자가 길드 마스터에 있는 길드 장인들의 숫자가 다 변경이 됐기 때문에 지금 같은 경우에는 여기서 위험 길드를 했었기 때문에 여기랑 여기 중에 비교를 해야 되는데 여기가 더 숫자가 크죠. 그럼 여기에 이번 2라운드는 길드 위험 마커가 놓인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라운드가 끝날 때마다 이렇게 이 7단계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다시 새로운 두 번째 라운드가 시작을 하고요. 그래서 이 라운드를 계속 반복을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반복을 하시고 마지막 4라운드가 되면은 이제 라운드가 종료되고 점수 계산을 하셔야 됩니다. 자, 점수 계산은 여기 보시면은 알 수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이제 시민 보너스, 해 마커가 있는 시민 타일이 주는 보너스와 승점, 그리고 점수 효과. 아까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여기에서 해 마커가 있는, 여기에 해 마커가 있는 손님들은 게임 끝나고 뭔가 점수를 주는 타일입니다. 그래서 여기 보시면 참조표가 이제 보드라이프에 잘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이 참조표를 준비하셔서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길드당 장인 점수. 이게 무슨 말이냐면 여기 보시면 이런 길드 타일들을 가져오실 거 아니에요. 이 길드 장인 타일들을 가져오셔서 이제 여기 쌓여 있을 건데 각 길드마다 이 점수가 가장 높은 사람은 여기 점수를 받습니다. 그래서 각 길드의 1등은 5점, 2등은 3점, 3등은 1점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점수를 받으시고요. 1순위는 5점, 2등은 3점, 3등은 1점, 그리고 타일에 따른 점수룰, 참조 순위자가 없는 점수는 1순위자가 가져가고요. 그리고 동률 시 타일수로 매겨지고 타일이 많은 사람, 그리고 또 동률이라면 1순위 동률은 각 4점, 2순위는 없고 2순위 동률은 각 3점, 각 2점, 그리고 3순위는 점수를 받지 못한다고 여기 돼 있습니다. 그래서 이 참조표에 따라 점수를 받으시면 되고, 그 다음에 30점 이상인 장인을 갖고 있다면 2점입니다. 만약에 이 숫자의 합이 30이 넘게 이 장인을 가지고 있다면 2점의 추가 점수가 있다. 그래서 그 점수를 받으시면 되고, 모든 장인의 형태 여기 보시면은 모든 조합의 장인 1개 이상 모으면 5점. 이게 무슨 말이냐면 여기서도 이 길드 장인 갖고 있고 이쪽 길드에서도 내가 이렇게 가지고 있고 이렇게 여기서도 하나 이렇게 갖고 있으면 이렇게 이 세트당 5점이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여기 모든 장인 가지고 있으면 5점. 그리고 세트당은 아니고 그냥 그 세트 하나만 인정이 됩니다. 그래서 5점을 받고요. 그 다음 최고 부유 게임자 탈락 돈 가장 많은 사람 5점, 동률시 2점입니다. 그래서 1등만 5점을 받을 수가 있고, 마지막으로 문장 수입. 이제 문장은 이제 이거를 말하는 겁니다. 제가 이것도 이제 가져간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이렇게 이제 종류가 다른 세트당 점수를 얻을 수 있는데 이 길드 위험 마커도 하나의 종류로 들어갑니다. 그래서 이렇게 모았으면 이제 내가 3개를 모은 건데, 자, 3개를 모았으면 2점, 만약에 4종류를 모았으면 5점. 그래서 이렇게 각각, 자, 그래서 이 점수를 모두 계산을 하셔서 가장 높은 사람이 이기는 게임입니다. 살짝살짝 잔롤이 있어서 이제 설명이 조금 매끄럽지 못했는데 이해 바라고요. 궁금하신 점은 댓글을 달아주시면 답변 드리겠습니다.